자, 마지막 족장 요셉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셉 이야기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요셉 하면 고난받는 예수 그리스도. 저는 그게 생각납니다. 물론 뭐 고난만 있는 건 아니지만, 자, 요셉 이야기, 요셉은 정말 예수님의 모형적 인물입니다. 요셉은 10가지로 제가 정리해 봤는데 한번 보십시오. 요셉은 정말 예수님의 모형적 인물입니다. 초자연적 출생했죠. 요셉도 초자연적 출생을 했습니다. 라헬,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태를 열어 주셨습니다. 형제들에게 미움을 당했죠. 요셉이 형제들에게 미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 형제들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들, 이스라엘에게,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당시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박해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 꿈에 보면 뭐 곡식이 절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다스리는 자로 세웠는데, 그런데 거부당했죠. 그죠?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는데 백성들이 거부했습니다. 형제들에게 모함을 받았고 은 20에 팔렸습니다. 예수님은 30에 팔리셨고, 그리고 요셉은 종이 되었는데 예수님도 종으로 우리를 섬기셨죠. 세족식이나 이런 거. 무고로 인한 유죄 판결. 그래서 요셉 같은 경우에 그 이상한 여자가 막 들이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 불의한 재판, 그래서 불의한 재판을 통해서 무고지만 무고로 인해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재판도 마찬가지죠. 예수는 아무 죄가 없으신데 유죄 판결을 받았죠. 그러나 결국 요셉은 구원자가 됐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자손들이, 언약 백성들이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예수님의 순종하심을 통해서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백성들을 평화로 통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화로 통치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요셉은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물론 하나님께서 요셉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런 장면들이 요셉 생애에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구원의 계획을 이루셨죠. 그래서 요셉 이야기가 천몇백 년의 그런 긴 시간에, 긴 시간의 이야기인데, 거의 2000년 가까이 되는 그런 긴 시간인데, 그렇지만 이 요셉의 이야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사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놀라운 사실 아니겠습니까? 요셉 이야기에서 우리가 좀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 생각보다 이 부분을 사람들이 중요하게 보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요셉 이야기에서 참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 가뭄이 든 거예요. 가뭄. 극심한 가뭄이 들어가지고 이 고대 운동에서 기후변화라는 것은, 고대사에서 기후변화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뭐 현대사회니까 자연재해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지만, 저 시대 같은 경우에 홍수라든지 가뭄이라든지 뭐 메뚜기 떼의 급습 이런 거 굉장히 큰 일이었습니다. 사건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가뭄이 들어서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요셉을 보내서, 물론 이제 형들이 팔아먹었지만, 그런데 그 이스라엘의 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요셉의 고난을 사용하셔가지고 총리로 세우시고 야곱의 자손들을 부르셔가지고 요셉 통치 아래에서 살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요셉이 50장 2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죽이려 했습니다. 당신들은 죄를 저질렀습니다. 당신들은 불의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도리어 선으로 바꾸사. 여러분, 이거 예수님 이야기 아닙니까? 유대인들이 자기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예수님을 반역하고 예수님을 거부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오히려 역으로 바꾸셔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통로 방법으로 사용하셨다. 바울이 로마서 9, 10, 11장에서 하는 얘기 아닙니까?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셨다. 야, 저는 정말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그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과 그리고 수천 년 전에 이미 보여주시는 그 복음 사건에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 사건에 나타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전율을 정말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뭐 당장 내일 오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하지만 정말 이 역사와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정말 하나님은 철저하게 준비하시는 분이시고 그분의 구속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의 지혜로움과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셉은 알았겠어요? 처음에 이걸 알았겠습니까? 몰랐겠죠. 그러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 고난을 다 끝내고 그리고 뭐 바쁜데 뭐 지금은 살아남기가 바쁜데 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약속이 어디 있는지 뭐 자기가 그걸 알았겠습니까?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그게 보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마지막 50장에 말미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돌아보니 다 하나님의 뜻이었고 돌아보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었다. 그러면서 요셉이 내 해골을 약속의 땅으로 분명히 다시 가게 될 텐데 나의 해골을 메고 올라가 주시오. 그렇게 얘기하면서 유언을 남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셉이 언약의 백성, 족장의 멤버에 들어갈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 요셉이 1805년을 끝으로 생애를 마감하게 됩니다. 여러분, 도스토옙스키가 러시아의 문호죠. 도스토옙스키가 발음하기 어렵네요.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한 가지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내 고통이 가치 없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고통이 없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난이 없는 거 아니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도 뭐 인생은 고난의 바다니까. 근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건 뭡니까? 우리도 여전히 고난과 고통이 있어요. 그런데 뭐가 다릅니까?
다른 게 뭘 것 같아요? 우리는 약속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소망의 백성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약속이 있는 백성이라는 건 단순하게 어떤 구체적이지도 않고 어떤 형이상학적인 어떤 뭐 잘 모르는 미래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이미 행하신 그 일들에 대한 토대 위에서 확실하게 벌어지게 될 미래적 사실에 대한 확신을 가진 소망을 붙드는 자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약속을 가진 자라고 하는 건. 그래서 그 안에서 고난과 고통과 연단의 시간을 견디는 자들은 그 시간들이 가치 있는 거예요. 그 시간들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고난의 의미, 고난의 가치. 그죠? 그게 이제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총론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혈통이 아니라 약속을 믿고 소망 붙드는 자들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게 앞에 이야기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뭐 이런 게 있었죠. 근데 여러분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족장들, 언약의 백성들이 혈통이긴 하지만 모든 아브라함의 자손들, 모든 이삭의 자손, 모든 야곱의 자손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그죠? 그 안에서의 분명히 남은 자, 에서는 버렸고 이스마엘 버렸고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지파도 결국 남유다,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게 되고 또 예수님 오시고 난 이후에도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믿음의 백성들, 그렇게 되는 겁니다.